네, 오늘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10장 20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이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뢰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스라엘이여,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음이라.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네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를 치시되 오렙 반석에서 미디안 사람을 쳐 죽이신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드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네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아멘. 오늘 고난을 낭비하지 말라. 고난을 낭비하지 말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앗수르에 의해 유다가 공격을 받게 되어서 그 수많은 백성들이 죽게 되겠지만 그래도 유다 백성들 중에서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는 남은 자들이 있을 것이며 심판의 도구였던 앗수르는 망할 것이고 그런 내용을 예언하는 구절들입니다. 몇 가지 교훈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은 신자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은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근히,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도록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입니다. 20절부터 23절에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20절 보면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자기를 친 자는 앗수르를 말하거든요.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 앗수르의 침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보니 그동안 자신들이 하나님을 떠난 일에 대해서 반성하고 후회하고 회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왕국 유다가 앗수르를 통한 하나님의 이 징계와 환난을 당하고 보니 그동안 앗수르를 큰 형님처럼 여의고 의지했는데 도리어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히는 걸 보니 세상에 믿을 자가 없구나. 그동안 속았구나. 이제부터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겠구나. 이러한 남은 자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21절 보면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 구절에서 남은 자가 돌아온다는 것은 나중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다는 뜻이 아니라 히스기야 왕 시대에 아수르 대군이 쳐들어왔을 때 유다의 신실한 남은 자들이 그동안 그 아수르, 이 세상 나라 대표격이거든요. 아수르가. 아수르를 의지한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낭비하지 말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신자들에게 고난을 주실 때 목적이 있다는 거죠. 그동안 세상을 의지한 것에 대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게 고난을 잘 사용하고 고난으로부터 교훈을 받는 거죠. 그러나 고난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고 여전히 계속 세상을 의지하면 그것은 고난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거고 고난을 낭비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참된 신자는 고난받을 때 반드시 돌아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22절 보시면 이스라엘이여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음이라. 이스라엘의 대다수 백성들은 고난을 낭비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구약 이스라엘은 구약교회 회원들인 셈인데 명목상 교인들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아요. 그들 중에서 오직 남은 자만 돌아온다는 거예요. 이것은 매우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복음을 듣고 회개하거나 믿음을 갖는 것은 보편적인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은 모든 자의 것이 아닙니다. 남은 자만, 회개하는 자만 하나님께 돌아와요. 그리고 그것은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음이라 그래요. 아무런 기준과 원칙 없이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대로 작정되었다는 것입니다. 23절 보시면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여기서 작정된 파멸은 남왕국 유다 백성들 중에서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 고난을 낭비하는 대다수의 백성들에게 작정된 파멸입니다. 이 구절을 잘못 해석하면 하나님께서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미리 작정하시고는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다 그래서 심판하시고 파멸 주시는 것은 뭔가 불공평한 것 같다, 인간을 기만하는 것 같다, 불공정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예정이 어렵고 신비한 거예요. 성경은 여기에 또 다른 측면, 또 다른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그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행사가 뭐예요? 공의로운 거예요. 22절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공의로운 거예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어요. 그 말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충분히 회개하고 믿고 돌아올 기회를 주셨다는 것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믿은 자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돌아올 수 있게 되었다고 고백하는 것이고요. 회개하지 않고 파멸을 당하는 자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처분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끝까지 거절하였기 때문에. 그러므로 고난을 낭비하지 말고 징계를 받을 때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 돌아오면 어떻게 됩니까? 징계의 목적대로 하나님께 돌아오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세상을 이긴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면 신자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기는 겁니다. 24절부터 27절에서 교훈합니다. 24절 보시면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마라. 구약 이스라엘 과거 역사에서 그 애굽에서 종노릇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애굽은 이스라엘을 막대기로 때리고 몽둥이로 치면서 압제한 적이 있었죠. 그와 같이 이사야 시대에, 즉 유다왕 아하스 왕과 히스기야 왕 시대에 앗수르가 옛날 애굽이 한 것처럼 유다를 압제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쉽지 않죠. 우리가 오늘날 현실 세계를 사는데 경제는 갈수록 어렵고 먹고 살기 어렵고 전쟁의 소문이 더 늘어나죠. 예? 지금 이스라엘과 레바논이 거의 뭐 전면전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헤즈볼라하고 뭐 그리고 고물가 시대, 저출산 시대 만나고 중국에 사는 한국 사람들이 점점 어려운 이 처지를 만난 것은 사실입니다. 중국에서 어렵습니까? 한국에서도 어렵고요. 세계 어디에서도 어려울 거예요. 오늘날. 마치 세상이 막대기로 몽둥이를 들어서 때리고 치는 것 같은 기분이 들 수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신자들에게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25절인 거죠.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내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께서 주신 고난이나 환난 그리고 징계에는 목적이 있고요. 소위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신자들이 고난을 낭비하지 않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며 경건하게 살기로 다짐하고 실천하면 하나님께서 그동안 도구로 사용한 앗수르와 같은 것들은 뭡니까? 제거하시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신자들로 하여금 감당할 시험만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신자들에게 시험을 주실 때 신자들을 아주 망하게 하시고 파멸하게 하시려는 의도가 아니라 그동안 세상을 의지하느라 덕지덕지 붙은 묵은 때와 찌꺼기를 제거하고 정결한 단순한 믿음을 갖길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26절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를 치시되 오렙바위에서 미디안을 쳐 죽이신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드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26절에서 과거 이스라엘 역사에서 두 가지 그 구원 사건을 예로 들고 있죠. 하나는 사사기 7장에서 기드온 그 군대가 미디안 장수들 오렙과 스엡을 생포하고 오렙은 바위에서 스엡은 포도주 틀에서 사형에 처한 사건에서 오렙 바위가 나와요. 대군 미디안으로부터 구원하신 사건을 지금 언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출애굽기 14장에서 모세가 막대기를 드니까 홍해가 갈라졌고 백성들이 바닷길을 걸어서 탈출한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쫓아서 애굽 군대가 바닷길로 뛰어들었고요. 백성들이 다 통과하고 나서 모세가 다시 막대기를 바다를 향해서 들었을 때 다시 바닷물이 합하여 애굽 군대를 수장한 사건이 있습니다. 놀라운 구원 사건을 지금 예를 들고 있어요. 그와 같이 앗수르 군대에게도 행할 것이니 히스기야 왕 14년에 이러한 놀라운 구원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신자들이 세상을 두려워하고 내일 일이 염려가 된다면 세상에서 하나님의 구원 사건을 읽고 믿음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신자의 신앙생활에서 과거에 하나님께서 어려움 중에 구원하여 주신 사건들을 기억하는 것이 믿음 생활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믿음이 좋아지려면 기억력이 좋아야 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과거에 현재 염려가 되고 현재 두려움이 되고 현재 믿음이 흔들린다면 과거에 여러 번 하나님께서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도움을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건져주신 사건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날 현재의 고난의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날에도 여전히 역사하시겠구나 이렇게 신뢰하고 주님 바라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27절에 보시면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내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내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이 구절에서 그 무거운 짐과 멍에는 앗수르가 남 왕국 유다에게 지어준 거거든요. 아하스 왕 때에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바쳤고 히스기야 왕 때도 앗수르 왕 산헤립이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왔을 때에 히스기야 왕이 그 나라가 위태로우니까 그 나라의 은과 금을 다 긁어 모아가지고 조공을 바쳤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선물을 드릴 테니 그만 평화 협정합시다. 그런데 앗수르 왕 산헤립이 막대한 은과 금을 받고도 평화협정 체결하지 않고 그대로 공격을 감행하다가 하나님의 천사에 의해서 이 앗수르 군대가 18만 5천 명이 하룻밤 사이에 죽임을 당하고 산헤립은 급히 자기 나라로 귀국하고 그 산헤립이 그 자기 아들이 반란을 일으킨 바람에 죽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날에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있는 거죠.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과 멍에가 떠나가고 벗겨지는 날이 오는 것입니다. 후반절 보시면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이게 많은 성경학자들이 기름진 까닭에 기름 부음 때문에 이게 그 해석을 할 때 기름 부음 때문에 이렇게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름 나오면 메시아랑 연결해가지고 메시아가 기름 부음 받은 자잖아요. 그래서 아, 메시아 덕분에 죄의 멍에가 부러진다는 식으로 해석을 합니다. 전체적으로는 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니까 그렇게 해석해도 되겠지만 여기서 기름진 까닭에 이게 그 카일 델리치 그 주석책 보니까 힘있게 하셔서 목의 압력 때문에, 그러니까 멍에가 목 이렇게 지어지잖아요. 그러나 이제 힘있게 하시니까, 기름진 까닭에 이제 힘이 생기니까 목의 압력 때문에 멍에가 벗어졌다. 이렇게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즉 하나님께 회개하여 돌아온 남은 자들로 하여금 영적으로 힘있게 하셔서 믿음으로 싸우게 하셔서 멍에가 부러지게 하는 사건이 있는 것입니다. 물론 주님 덕분에 그런 거죠. 신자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세상 나라를 두려워하고 부러워하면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시는데 불필요한 무거운 짐과 멍에들이 있잖아요. 그죠? 이것들이 이제 주님께 돌아오면 그 징계를 통해서 교훈을 받으면 회개하여 주님께 돌아오면 깨뜨리는 것입니다. 벗어나는 것입니다. 이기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9절 보시면 부활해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여러분 구약 성경의 솔로몬 왕의 말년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 이방 여자들을 왕비로 맞이했잖아요. 정욕에 빠지니까 그 이방 여자들이 유혹하는 우상 숭배에 빠졌어요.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이 또 많은 많은 신자들이 솔로몬이 회개하고 죽었나 아니면 회개하지 않고 죽었나 이렇게 논쟁하거든요. 혼란스러워해요. 왜냐하면 열왕기에는 솔로몬이 회개하고 죽었다 이런 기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지만 잠언과 전도서를 기록한 것을 보아 또 특히 전도서 같은 경우는 헛되고 헛되다 이렇게 한 기록을 보아서 그리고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기록하였으니 회개하고 죽은 것으로 보는 것이 맞아요. 하지만 솔로몬이 솔로몬의 회개를 의심하는 논쟁을 일으켰으니 그게 우리에게 이게 교훈을 주는 거죠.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언제 무거운 짐과 멍에를 떠나가게 하고 벗겨주십니까? 기름진 까닭에. 신자들이 회개하고 경건한 두려움으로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에 영적으로 힘을 주시고 믿음으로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기름지게 하여 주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세상에 쓸데없는 헛된 짐들을 내려놓고 주님께 가서 주님의 멍에를 지고 내게 배우라. 내 멍에를 베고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주님께서 제대로 된 멍에를 우리가 이 감당할 사명을 주시고 믿음으로 배우면서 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 가까이, 주님께 친근히, 그리고 주님을 경외하고 경건한 두려움으로 의지할 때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을 이기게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오늘도 믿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노래합니다.
과거의 구원을 기억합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 사건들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여전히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시며 은혜를 베푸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